안녕하세요. 텐텐 여러분 반갑습니다. 티비실버입니다. 오늘이 전유진 가수가 영천에서 청소년을 위한 경북 행복 콘서트가 있는 날입니다. 조금 있으면 곧 열릴 것으로 보이는데요. 아쉽게도 제가 또 감기 기운으로 많은 분들이 계신 곳에 갈 수가 없어 부득이 또 여러분들과의 약속을 지키지 못하게 되어 너무나 죄송합니다. 날씨가 갑자기 기온이 떨어지면서 영하의 날씨인데 일찍부터 영천 현장에 가 계시는 텐텐 분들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리겠습니다. 벌써부터 커피차 대기하고 있고 텐텐님들의 수고가 많으시고 이번에도 대구 티비씨와 함께하는 방송이라 촬영해도 방송국에서 방송 전에는 자제를 해달라는 방송국 측과의 이야기가 있었다고 합니다. 이 방송은 에스비에스 대구 티비씨 대구 지역방송으로 십이월 십사일 오후 다섯 시 오십 분부터 한 시간 동안 방송이 된다고 합니다. 오늘도 팬카페 텐텐 회원님들 끝까지 수고해 주시길 바라면서 추운 날씨에 건강 잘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티비실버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